7초.
오케이, 잠깐만요. 그러면은 바람방 드시고.
정글이 안 왔어.
왔어요, 왔어요.
오셨어.
아, 왔어?
모션했어.
응.
잠깐만요.
왔어.
버프 떠 있어서 꽤 오래 걸릴 거예요. 피 빠지는데 오래 살아야 돼요. 태풍만 안 맞고 딜 천천히 해도 되니까 태풍만 안 맞아서 번식만 안 하면 돼. 가자, 풍 주십시오. 아예 풍 75? 지금?
어?
오케이, 지금.
지금 받아. 응.
없어.
괜찮아, 괜찮아요.
깨버라니.
마도성 딜 시작! <laughs> 마도성!
오케이, 오케이. <laughs>
랜덤.
알게요. 와, 하루에 루드라를 씨, 두 번을 보내 또.
거기 계세요? 아무개 바람까지 맞고 반대 기둥으로 갈게요. 고.
하트징 쪽으로 오세요.
태풍이야.
TT. 확실히 아프네, 버프 떠 있으니까. 날개 반대로 가자. 원딜 딜. 정글님 물리고.
랜덤.
정말이야.
괜찮아요? 지금 거 맞아도 돼요. 나 물려? 뒤에 태풍 조심하세요.
유진 썼어.
액정이 물리고.
이거 끝나고 날개신 나와요? 태풍. 기둥 가서 피 좀 받자. 이거. 컴온 컴온. 힐 받으러 오세요. 배치 누나 자일하고.
액전이는 자일 돼서.
날개신 한 번 더.
날개. 나 증폭 쓸게.
아, 랜덤인 것 같아. 오케이. 너무 좋아. 저세.
치바 들어갑니다.
아,
언니 물리고 다시 대장이.
바람. 끝나고 날개짓. 랜덤.
물린다.
괜찮아. 정만이까지 물렸고.
쾌광.
오케이. 바람 이거 맞아?
피해요.
광 다 맞는. 내가 안 맞을게. 맞았네. 빠지고.
날개 하트징 쪽으로.
하트 보고 빠지고. 피 받고 가자. 아예 빠져있자. 쭉 여기까지.
우주 언니 혹시 마력 회복 있어요?
방역. 슬슬 번개 나오고 집중.
저 한 번만 주세요.
태풍 피하고.
밑에서 나와버렸어. 아예.
오케이. 여기서 딜. 밑에 태풍 있다. 근데.
암흑의 바람.
바람.
버틸 거 있어 혹시?
쾌강, 나 쾌강 있어?
이중 하나 있어.
25대 이중 써줘.
빠지고 이거 끝나고 번개까지 나와요. 아예 쫙 빠져있어요. 여기 기둥으로 모여있다가 한 번에 빠지자. 해치는 날로.
언니 제가 다른 거 브리핑 해드릴게요, 언니.
오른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둘, 셋.
하나, 둘, 셋. 일로와. 길 들어와도 돼. 그리고 바로 암흑의 바람. 태풍. 발밑에 태풍. 번개 나와요. 여기 가운데서 모여요. 루드라 자리. 첫 기둥, 첫 기둥, 첫 기둥, 첫 기둥에서 모이자. 여기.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바람이었어, 바람이었어, 바람이었어.
일로. 아, 바람이야? 오케이.
어, 바람이야.
태풍 조심하고. 요즘은 태풍 맞았고. 하트 보고, 하트 보고.
쾌광 중.
나 떴어. 이거 살려야 돼.
살렸어.
끝나고 번개. 끝나고 번개 빠져.
정물 중이야.
번개, 번개, 번개. 컴온, 컴온, 컴온. 정말 혼자 있어도 돼.
하트징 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컴온, 컴온. 자리 다시 잡아줄게. 여기 태풍 있어서 딜하기 힘들겠다.
이중 지금 써줄래, 오빠?
아니?
안 써도 될 것 같아?
어. 발밑에 태풍. 좀 있으면 스킬 한번 써. 정비하면 돼. 오케이.
날개.
첫 번째 기둥 쪽. 오케이. 파트징.
나 마나 한 번만 채워.
하나, 둘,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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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이야.
아니, 아니야. <clears throat>
가운데로. 하나, 둘, 셋.
둘, 셋.
루드라한테 가면 돼요, 그냥.
대장이 떴어. 이거 살려야 돼.
지금 이중 켜야 돼.
뭐, 실드
나이스.
별장 먹었어, 별장 먹었어.
쳤어.
냄.
잘 들어갈게.
나 참가.
자리 다시 잡자. 여기.
이중 안 썼지, 오빠.
살아있어.
지금 철벽 주세요, 그럼. 이거 잡아.
내가 갈게. 주세요.
천천히 해.
여기서. 강화. 이거 끝나고 번개까지 나와요. 모여있자. 거기 둘이 있어. 둘이 있다가 이거 끝나면은
이제 거룡의 진동.
뒤로 빠지자. 하나, 둘, 셋.
둘, 셋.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그래서 번개 빠지고 가요. 이렇게 빠졌고. 날개
날개 많이 나와.
날개.
태풍까지 빠지고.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없어. 오른쪽 come on come on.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하트 보고 따라가요.
이쪽으로
쭉쭉 들어가. 맞아도 돼. 태풍.
피하고.
진동.
번개. 번개 알아서 피해요, 이거는.
네.
엣지 언니 알아서 정화해줘요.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여기서 힐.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트징 쪽으로 와요.
올릴게.
나 신속 올려. 딜해줘.
번개.
진동 하트징 쪽으로. Come on.
스탑.
난 어쩔 수 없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로 구석에 붙어야 돼, 구석에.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언니 거룡의 진동할 때는 힐 스킬 아예 쓰지 마요. 그냥 언니만 살면 돼요.
응.
오케이?
누나 계속 딜 해주고.
나 은총 중.
25. 다 왔어.
아, 신속을 지금 써야 되는데.
아니, 괜찮아요.
오른쪽으로 일로 빠져. 하트 보고 빠져요.
나 좀 멀리 빠졌다.
가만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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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언니 지금 살아있는 스킬 뭐예요?
하나, 둘, 셋.
더 와야 돼. 조금만 더.
가운데로, 가운데로 빠져야 돼. 알아서, 알아서 살아, 이거는. 번개 나오고.
언니 맞았다.
괜찮아요. 자일하세요. 알겠지? 태풍 나와요. 이거 좀만 버티면 태풍 다 사라지거든? 좀만 돌자.
나 한 번 떴어.
딜 많이 안 해도 돼. 딜 안 해도 돼. 이거 지금 할 수 있는 타임 나오면 하고.
살다만 있자. 정물 중.
번개 같이 하트.
오른쪽으로 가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른쪽 오세요. 매즈 보고 오세요. 힐 받아. 여기서 힐해. 엣지 누나 천천히 와요. 자일하면서. 급하게 안 해도 돼요.
응.
딜 천천히 해도 돼. 화면 들어가 있어서 괜찮아요. 번개 오른쪽으로.
나 떴어.
괜찮아.
별개?
아니요, 괜찮아요.
어,
지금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죽으셨네.
둘,
죽었어.
괜찮아. 우리만 살아있자.
번개 살아있어. 번개 빠졌고.
무서웠어.
일어날게요.
날개
언니, 언니 그거 넣어놨어요.
네, 일어났어요.
내 쪽 딱 붙어 받아. 나한테 딱 붙어.
붙어있어.
나, 나 회오리에 쌓여 있어.
언니 오시면 바로 결계 주세요.
번개 가운데로.
네.
내 글로 갈게. 이거 끝나고. 어차피 날개 집 나와.
어, 근데
둘, 셋, 누나.
괜찮아요. 아, 괜찮아.
수호님한테 안 들어.
당황하지 마요. 당황 안 돼.
내가 갈게.
괜찮아.
내가 1바 들어가. 내가 가, 내가 가, 내가 가, 내가 가, 내가 가. 가만히.
Come on come on.
정비. 여기서 정비.
정비 정비. 괜찮아. 태풍만 피해요.
번개 센터로 오른쪽으로. Oh my god. 태풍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가운데로 오면 없어.
하나, 둘, 셋. 피했어. 힐.
빡딜. 천천히 딜.
딜 해주세요.
아직 천천히 딜해도 돼. 완전 빡딜 안 해도 돼. 이중 켰어. 오른쪽으로 일로 와. 따라와 매즈.
나 그쪽으로 못 가. 내가 돌아서 갈게.
너 글로 가. 가운데서 만나. 하나, 둘, 셋.
여러분 이쪽 왼쪽으로 오셔야 돼요.
무빙.
거기 내가 있던 곳이야.
여기서 잡자. 여기 태풍 다 빠졌다 이제 여기. 오케이. 극딜. 여기서 극딜.
쾌강중 딜 해주세요. 우주님도 딜.
어, 잠깐만, 잠깐만.
번개 나와. 알아서 피해. 이거는 이렇게 매저징으로 와요. 하나, 둘, 셋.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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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기 지선 있었어. 이렇게 빠졌고. 오면 딜하자. 날개 뒤에 태풍 또 나와요.
나 이거 회가 미리 올려놓을게.
방역 한방. 진동 번개 모여있자.
거룡. 바람 많이 나와 가운데에서.
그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루드라한테.
루드라한테 확인.
루드라한테. 내가 하트 보고 갈게. 거기서 이래. 오케이, 오케이.
바람 많아요.
극딜.
조심해요. 나 살짝 방향 바꿀게.
극딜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극딜. 무시하고 극딜 이거. 극딜, 극딜, 극딜. 그냥 극딜, 그냥 딜.
나이스!
오케이.
대박.
너 5인으로 잡았어?
5인.
<laughs>
또 나왔어?